지금 목사님 나오셔서 성령으로 살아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귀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가정의 달이라서 가정의 달이면 늘 은혜롭게 부르는 찬양이죠. 우리 LP상상부리 은혜롭게 연주했습니다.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이 시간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 들을 때에 주님의 성령이 우리의 심령 속에서 약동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비하신 말씀을 한량없이 우리의 심령에 부어 주옵소서. 마음속에 새로운 소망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2부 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 하나님의 은혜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이 무슨 주일인지 아셔요? 예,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은데 우리 사도신경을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딱 고백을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길게 고백을 한 다음에 성령님에 대해서는 한마디밖에 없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성령님을 믿습니다. 예, 그래서 끝. 예, 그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도대체 성령님에 대해서는 뭘 믿는 건지에 대해서 잘 몰라요. 왜냐 그러면 사도신경이 워낙 짧아서 보통 때 좀 들어야 새겨지는데 별로 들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성령님이 뭐 하는 분이냐고 여쭤보면 각각 조각으로 대답을 잘 하십니다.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지 않냐고, 예수님의 말씀을 맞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병을 고치시지 않느냐, 그것도 맞죠. 성령님께서 권능 없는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지 않냐고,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이걸 통틀어서 한마디로 얘기하라 그러면 또 이게 요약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얘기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우리 성령님은 우리를 살리십니다. 예, 마귀가 임하는 곳에 죽음의 역사가 있어요. 거짓말의 역사가 있는데 성령님은 정반대. 성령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참말을 하시고 진리를 말씀하시고 우리를 살리셔요. 그냥 딱 한마디만 한다면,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성령님은 우리를 살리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에 대해서 딱 한마디로 어떤 영이냐 이렇게 물어보면 신학자들은 이구동성으로 생명의 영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령님에 대해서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생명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십니다. 그야말로 기가 막힌 요약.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성령님은 생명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십니다. 예, 그 성령께서 살리시는 역사가 그야말로 성경에 도처에 깔려 있는데, 오늘 에스겔 37장은 성령께서 어떻게 기가 막히게 사람을 살리시는지, 그 살리시는 역사가 개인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가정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나라까지 살리시는 그 역사가 그야말로 한편의 동영상처럼 그렇게 펼쳐지거든요. 이게 에스겔 37장입니다. 성경의 어떤 장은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별명이 붙은 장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중에 몇 장을 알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무슨 장이라 그럽니까? 믿음장이라 그러고, 고린도전서 13장은 무슨 장이라 그럽니까? 사랑장. 그런데 에스겔 37장은 좀 긴데 무슨 장이라 그럽니까? 이럴 때 대답을 잘 하시면 됩니다. 저를 따라서 하세요. 마른 뼈 골짜기장. 마른 뼈 골짜기가 나온다 그래서 마른 뼈장 내지는 마른 뼈 골짜기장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도대체 그 골짜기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 그렇게 목사님은 성령께서 하시는 역사가 동영상처럼 나와 있다 그러는가? 제가 오늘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1번입니다. 1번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마른 뼈와 같은 인생, 마른 뼈와 같은 개인, 마른 뼈와 같은 가정, 마른 뼈와 같은 교회, 마른 뼈와 같은 나라. 뭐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성경은 단순히 개인 이야기가 아니라 가정 이야기, 나라 이야기, 공동체 이야기이기 때문에 나는 완전히 말랐어, 더 이상 희망이 없어 하는 이런 분들은 오늘 성경 말씀을 귀 기울이면 다시 한번 살아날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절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에스겔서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하신 역사를 기가 막힌 어조로 표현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머리카락 한 모습을 잡아가지고요, 꼭 유체 이탈하듯이 쏙 영을 뽑아가지고 바벨론 지역에 있는 에스겔의 영을 예루살렘까지 끌고 가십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기가 막힌 환상들을 보게 하시는 그러한 일들을 하는데, 오늘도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에게 임하셔가지고 어떤 골짜기 가운데 갖다 두신 거예요. 그런데 그 골짜기가요, 뭐가 가득한지 맨 밑에 줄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이럴 때 우리는 분위기 쎄하다, 아니면 조금 더 심하게 하면 분위기 으시시하다 그러는 거예요. 진짜 쎄한 분위기. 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이 많고 아주 말랐더라. 뼈가 심이 적습니까? 많습니까? 상태는 어떻습니까? 아주 뭐한 상태입니까?
예, 이게 보니까 딱 사람 뼈 같은데 너무 죽은 지 오래돼가지고 그야말로 뼈들이 다 사방에 흩어져 있고 뼈는 완벽하게 마른 상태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3절 하나님께서 에스겔한테 상당히 부담스러운 질문을 하십니다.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여러분, 그 마른 뼈가 살아난다는 거는요, 에스겔 입장에서는 그럴 법하지 않은 거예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 뼈가 살아난다고 이렇게 오래됐는데 이 뼈들이 완전히 말라가지고 겉에 뭐 붙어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이 뼈가 살아날 수 있을까? 에스겔 입장에서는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야 인자야, 이 뼈들이 살 수는 있겠느냐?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물으시니까 바로 면전에다 대고 아이고 하나님 말도 안 되는 소리 마세요. 이건 안 되는 일입니다 라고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고 또 살 수 있다고 얘기하기도 상당히 껄쩍지근한 거예요. 왜냐 그러면 그런 믿음이 에스겔한테 없거든요. 이럴 때 에스겔은 말도 잘하고 머리가 기가 막히게 팽팽 도는 사람입니다. 맨 밑에 줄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정답입니까? 정답입니까? 나는 살지 죽을지 모르겠다. 솔직히 내 입장 같아서는 못 살 것 같은데 당신은 아시지 않냐? 당신 아시지 않냐? 여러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걸 막 세 번씩이나 연거푸 예수님께서 베드로한테 물으시니까 베드로가 상당히 부담스러운 거예요. 왜냐 그러면 사랑하긴 하는데 한번 대단히 실수한 경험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또 사랑을 안 한다고 말하기도 껄쩍지근하고 사랑한다고 말을 하니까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도 한 발짝 물러서 가지고 뭐라고 대답한지 아세요? 예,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누가 아신다고? 주님께서 아신다. 이거는 상당히 조심스러운 답변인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겔도 산다고는 말을 못하고 당신이 아시지 않습니까? 이런 정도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말은 우리 입장에서는 안 된다, 이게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보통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것을 믿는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게 전 단계가 있는 걸 많은 분들이 모르는 거예요. 그 전 단계가 뭐냐 그러면요, 이거예요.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 저는 못합니다. 요게 있어요. 요 단계를 거치고 나야 하나님께서 하십니다가 의미가 있어요. 어떤 분들이 내가 살아보겠다고 내가 할 수 있다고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는 그 순간에는 믿음은 없어요. 하나님도 역사 안 하셔요. 믿음은 어떤 거냐 그러면 그걸 다 내려놓고 더 이상 할 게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난 할 수 없는 거예요. 나에 대해서 절망한 다음에 하나님의 전능을 믿는 거, 이걸 믿음이라 그러지, 나에게 절망하지 않으면 믿음은 역사하지 않아요. 어떤 분들을 보면 가끔 나에게 절망하지 않고 내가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면 뭐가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직 하나님은 움직이지 않으셔요.
믿음의 두 단계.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전능하십니다. 예, 나에 대해서 절망하는 거. 그래서 칼빈은 여기에 대해서 너무 잘 얘기했어요. 우리는 전적으로 무능하다. 전적으로 부패했다. 전적으로 오염되었다. 구원에 있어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게 없다. 절망하는 거예요. 그 절망을 완벽하게 터득하고 나서 그 다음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고백해 나가는 단계. 에스겔은 우리에게 이것을 그야말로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마른 뼈가 살아나려면 우리 힘 가지고는 안 됩니다. 예, 이걸 일단 깨달으라는 거예요. 에스겔은 이걸 알고 하나님은 하십니다. 저는 솔직히 자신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번입니다. 2번. 예, 같이 한번 읽어야죠. 시작. 마른 뼈들의 회복. 예, 그 마른 뼈들이 회복된다는 거예요. 조금 더 달리 이야기하면 그 마른 뼈와 같은 개인, 그 마른 뼈와 말라버린, 마른 뼈처럼 말라버린 가정, 공동체, 나라가 회복된다고. 자, 그런데 그 시작이 바로 성령께서 움직이시는 게 아닙니다. 4절 말씀입니다. 4절 같이 한번 읽어야죠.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예, 밑에 두 줄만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말을 누구한테 거십니까? 죽은 사람한테 말을 거십니까? 산 사람한테 말을 거십니까? 예, 여러분, 제가 어느 날 이 뚜껑을 보고요, 심각하게, 야 뚜껑아, 넌 왜 이렇게 생겼냐? 나도 내 모습이 마음에 안 들지만 네 모습도 진짜 이상하긴 하다. 그러면서 제가 이 뚜껑에 말을 계속 건다 그러면 여러분, 제가 정상이겠습니까? 비정상이겠습니까? 예, 사람은 살아있는 존재한테 말을 걸어요. 예, 집에 가면 아마 반려묘, 반려견들을 키우는 분들이 있을 텐데, 여러분, 강아지랑 고양이가 말을 못합니까? 예, 사람 말을 못 알아듣습니까? 알아듣습니까? 알아들어요. 세상에 심지어 어떤 어플이 있냐 그러면, 제가 제 그 아는 집에 갔는데 거기 빈집에 일단 먼저 갔어요. 먼저 있으라 그래가지고. 그런데 고양이가 우리가 딱 들어가니까 두 마리가 있었는데 이름이 뭐 10월이랬나? 10월에 입양을 했다고 해서 이름이 10월인데 그 10월이가 야옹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희 딸아이가 핸드폰을 주섬주섬 꺼내더니 고양이 말을 사람의 말로 비슷하게 번역해준 어플 같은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야옹 야옹 몇 마디 했는데 그걸 딱 해서 그걸 해석을 하니까 엄마 아빠는 어디 갔는데 당신들이 왔어요. 이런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 야옹 야옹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예. 엄마 아빠는 어디 가고 당신들이 와 앉아있냐, 이렇게 야옹야옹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적어도 우리가 말을 걸면 죽은 사람이나 무생물한테 말을 안 걸고 살아있는 존재한테 말을 하는데 4절 다시 한번 비춰줘 보세요. 누구한테 지금 말하라 그러는지. 밑에 두 줄 한 번 더 읽어보자. 시작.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누가 들어야 된다고? 마른 뼈. 여러분, 듣기는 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전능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아무도 없는데, 들을 사람 들을 존재가 없는데 빛이 있어라 그냥 얘기를 하셔요. 그리고 그게 통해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은, 사람은 마른 뼈한테 얘기해서 안 통하는데 하나님은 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런데 이거를 하나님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세상에 에스겔한테 시키는 거예요. 네가 해라, 네가. 여러분, 하나님의 스타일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저는 성경 보면서 참 감탄하는 게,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당신이 하시면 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당신이 다 하지 않으시고 사람을 정해서 사람한테 시키세요. 이게 하나님의 스타일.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부족한 사람을 사용하길 원하십니다. 왜? 하나님 다 하시면 되지. 그런데 베드로를 쓰시고 바울을 쓰시고 누가를 쓰시고 마가를 쓰시고 디모데를 쓰시는 거예요. 사람을 쓰셔. 그리고 시키시는 거예요. 세상에 또 어떻게 과정을 말씀하시는 6절 한번 보겠습니다. 6절 같이 한번 읽어야 돼요. 6절입니다. 6절 시작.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딱 봐도 이게 과정이 좀 있습니다. 일단 뼈가 있는데 뼈 위에 뭘 둔다고? 힘줄을 두고, 그 다음 뭘 입힌다고요? 살을 입히고, 그 다음 뭘 덮는다고? 예, 그 다음에 뭘 넣는다고? 예, 생기를 넣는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살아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에스겔은 그 말씀 따라서 마른 뼈들이 가득한 그 쎄한 골짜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시키시는 걸 따라 전하는 거예요. 7절. 7절 같이 한번 읽어야죠. 시작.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여러분, 세상에 마른 뼈들이 조각조각 다 흩어져 있다가 에스겔이 마른 뼈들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이렇게 딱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순간 그 마른 뼈들이 소리나면서 움직이는데 밑에 두 줄 같이 한번 읽어야죠. 시작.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다. 저는 에스겔 37장 7절을 볼 때마다 저 7절 끝에 일곱 글자가 늘 눈에 들어와. 그 일곱 글자가 늘 제 입에 그리고 제 눈에 언제나 저를 사로잡는 부분인 거예요.
그 일곱 글자 7절 끝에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서로 연결되더라. 제가 여러분들을 보면서 지금 느끼는 감정이 딱 그거예요. 서로 연결되더라. 서로 연결되더라. 여러분, 여러분들 옆에 있는 분들 한 분만 보지 말고 쑥 한번 둘러보세요. 둘러보시고, 자, 저를 따라서 외치는 거예요. 서로 연결되더라. 예, 다른 쪽 쭉 보시고 서로 연결되더라. 예, 우리가 이 하나님의 연결 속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조각조각 마음이 나누어졌는데 마른 뼈처럼 흩어져 있는데 하나님께서 서로 연결시키고 계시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설교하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볼 때도 있지만 이걸 봅니다. 여러분들끼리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서로 연결되더라. 예, 이 연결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 연결 따라서 우리가 같이 움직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8절 읽어야. 시작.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여러분, 아니 뼈들이 연결됐으니까 이제는 스켈레톤이라 그러나요? 예, 해골이 전신 해골이 딱 조립되어 있는 상태로, 예, 뼈가 쫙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 그 뼈 위에 힘줄이 덮이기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죽이 덮이고, 그 다음에, 예, 살도 오르고 가죽이 덮이고. 근데 문제가 뭡니까? 맨 밑에 줄, 그 속에 뭐가 없어요. 여러분, 이쯤 되면 더 으시시하지 않습니까? 그 전에 뼈만 있을 때도 으시시했는데 이젠 시체, 썩지 않은 시체가 그냥 그 골짜기에 가득 누워 있는 거예요. 생기나 없으니까, 생기가 없으면 사람입니까? 시체입니까? 시체인 거죠. 이거는 그야말로 무슨 공포영화도 아니고 어마무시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에스겔한테 기가 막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9절 말씀. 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예, 말은 길지만 생기야 불어와서 살아나게 하라. 이리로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이렇게 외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럴 땐 우리도 가끔 외쳐줘야 되는 거예요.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생기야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생기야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명령하신 선포, 그리고 그 선포대로 에스겔이 순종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는 하나님의 선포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한테 시킬 때 우리도 선포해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우리도 선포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 요즘 제가 목사님 몇 분하고 선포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 성경에 자세히 보시면 기도의 형식으로 쓰여진 본문도 있고 선포의 형식으로 쓰여진 본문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그 선포된 부분의 형식을 우리가 세 번씩 쪼개가지고 읽고 선포하면서 그거를 카톡 음성 메시지로 5분씩 해가지고 톡방에 올려요. 정 목사도 매일 올려요. 예, 진짜 정성이 가득한 분들은 7개도 올리고 6개도 올리는데 정 목사는 조금 바쁜 관계로 3개 아니면 4개를 올리는데, 야, 그렇게 하면서 제가 잊혀졌던 영적인 감각을 제가 좀 회복을 했습니다. 아, 내가 이 선포의 감각이 내게 익숙한데 이거 한동안 잊어버리고 기도만 하고 있었다. 기도만. 그런데 기도의 감각 말고 선포의 감각이 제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면서 얼마나 충만해지는지. 그런데 세상에 그걸 하시는 목사님마다 다 좋다는 거예요. 너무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야, 이거 단순히 눈으로만 읽는 거하고 입으로 선포하는 게 너무 다르구나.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생기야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마른 뼈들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예, 여러분, 이렇게 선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생기가 확 사방에서 불어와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10절 말씀. 10절 같이 한번 읽어야죠. 시작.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그 전까지 시체처럼 마른 뼈 골짜기에 다 누워 있었는데 생기가 사방에서 불어와서 그 시신 같은 사람들한테 들어가니까, 여러분, 네 번째 줄 끝에 보니까 그들이 곧 뭐해서 살아나서 그 다음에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가 되는 거예요. 군대. 여러분, 보령시에는 보령시가 운영하는 군대가 있습니까? 보령시는 군대가 없습니까? 시가 운영하는. 지자체는 군대를 못 가져요. 여러분, 적어도 군대라 그러면 이게 그냥 지자체입니까? 나라입니까? 나라인 거예요. 나라. 다시 이야기하면 이제 살아났는데 그것이 당연히 개인적인 삶이 포함되지만, 가정의 삶이 포함되지만, 개인과 가정이 살아나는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성령이 임하면 교회도 살아나고 나라도 살아납니다. 예, 제가 성경 읽으면서 요즘 이 나라에 관한 얘기들을 자꾸 읽게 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성경을 지금 개인적으로 적용을 해요. 아유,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믿으면 내가 살아나겠지. 아니, 성경 그 얘기만 하는 게 아니. 우리 가정이 기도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면 우리 가정이 살아나겠지. 아니, 성경은 그 얘기도 하는 건 맞지만 그 얘기만 하는 건 아니. 성경은 우리 공동체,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나라 공동체가 하나님께 성령이 역사하시면 살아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개인, 가정, 나라 이야기라고.
여러분, 말씀과 성령, 이 생기로 대표되는 성령이 임하니까 살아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말씀과 성령이 역사하면 나라가 살아납니다. 네, 목사님은 그렇게 얘기했지만 나라가 살아나는 얘기는 본문에 안 나온 거 아니요? 본문에 나옵니다. 세 번째입니다. 3번. 3번 같이 한번 읽어야 돼. 시작. 멸망에서 살아나고 집으로 돌아가게 하심. 11절 말씀. 11절 같이 한번 읽어야 돼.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여러분, 이게 지금 하나님의 해석. 인자야, 이 뼈들은 세 번째 줄 뭐라고요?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고. 지금 유다 나라가 망했잖아요. 에스겔은 망하기 전에 포로로 잡혀와가지고 한 10여 년 동안 고생했어요. 그런데 10년 만에 들린 소식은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유다가 멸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라가 망했으니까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탁월한 영적인 감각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감각이 좋은 분들은 남하고 얘기하는 게 좀 다릅니다. 남이 망한다고 얘기할 때 망한다고 그러고 남이 흥한다고 얘기할 때 흥한다고 얘기하는 건 감각이 좋은 게 아닙니다. 선지자들의 감각은 남달라요. 남들은 아무 문제가 없을 때 선지자는 그때부터 망한다고 하는 거예요. 남들은 다 끝났다고 하는데 선지자는 그때에서 이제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그랬고 에스겔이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과 성령이 역사하면 감각이 남다르게 됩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말씀과 성령이 역사하면 남다른 감각을 얻게 됩니다. 아유, 큰일 났어. 그렇게 남들은 얘기해도 아니에요. 벌써 희망이 꿈틀거리고 있는 거예요. 다 끝났어. 고통이 시작됐어. 아니요. 벌써 하나님은 그 고통이 종식되고 새로운 희망이 생길 것에 대해서 이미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그것도 개인적인 차원, 가정의 차원이 아니라 나라의 차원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12절 같이 한번 읽어야죠. 시작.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아멘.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무덤을 열고 나오게 하십니다. 살아나고 돌아가게 하십니다. 예, 여러분, 이 무덤을 깨는 역사, 여러분 구약 성경에도 신약 성경에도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말씀과 성령이 역사하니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에스겔의 마음에 한 번 더 하나님께서 못을 박듯이 13절을 이야기하십니다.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야죠. 시작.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사람처럼 무능하거나 연약한 것이 아니라 무덤을 열고 나오게 하는 전능의 하나님인 것을 너희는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14절도 같은 내용을 잇고 있습니다. 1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은 살아나는 역사, 생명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절차는 간단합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말씀이 선포되고 성령이 역사하면 살아나는 일이 일어납니다. 예, 뭐가 선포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누가 역사하시면, 성령이 역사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살아나는 생명의 일이 일어난다고요. 에스겔은 이걸 그야말로 간접 체험 아니라 직접 체험하듯이 이렇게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확신 있게 나라가 망한 바벨론 땅에 포로로 끌려와 있는 자기 공동체에게 이 생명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가 망한 이후에 새로운 희망을 갖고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성령이 역사하시면 우리의 개인, 가정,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대한민국 안에 살아나는 역사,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일을 기대하시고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따라 생명의 역사에 동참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고 성령이 역사하여 우리 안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개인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우리 대한민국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